만보 걷기 효과 없다? 진짜 중요한 건 이 방법입니다. 매일 만보 걷는데 왜 몸은 그대로일까요? 놀랍게도 만보는 과학적 근거가 아닌 과거 일본의 마케팅 구호였습니다. 최신 연구에 따르면 걸음수보다 훨씬 중요한 것이 따로 있습니다. 화면을 두 번 누르면 행운이 찾아옵니다. 핵심은 바로 걷는 속도입니다. 세계적인 의학 저널 JAMA 연구 결과 걸음수가 적더라도 숨이 약간 차고 대화는 가능하지만 노래는 힘든 정도로 빠르게 걸었을 때 심혈관 질환과 치매 예방 효과가 훨씬 높았습니다. 느리게 만보를 걷는 것보다 30분이라도 힘차게 걷는 것이 더 효과적이라는 의미입니다. 이제부터 걸음수에 집착하지 마세요. 오늘부터 딱 10분이라도 심장이 살짝 뛰는 것을 느끼며 걸어보세요. 당신의 몸이 보내는 건강한 신호에 귀 기울이는 것이 진짜 잘 걷는 비결입니다.